하나둘 현실화되고 있는 중국의 사드 보복, 올해는 본격화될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지적입니다. 경상북도는 사드 배치지역이고 중국 수출 의존도가 절대적인데도 보복 조치에 대한 대응이 너무 안일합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안동에서 외국 관광객이 가장 많이 묵는 호텔입니다. 중국 최대 관광 시즌인 춘절 기간, 기대했던 중국 숙박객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한 7, 80, 60명 봐야 되는데 12월부터는 거의 오질 않았고 단체들도 그렇고 아예 지금 예약 상태가 없습니다. 문의도 오지 안 오니까는요.
춘절이 포함된 올 1월 경북을 찾은 중화권 관광객 수는 4,600여 명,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20%나 줄었습니다. 경상북도의 중국 수출 현황도 지난해까지는 연간 100억 불 이상으로 큰 문제는 없었지만 올해부터는 사정이 다를 거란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경북의 대중국 수출 의존도는 무려 30%가 넘어 절대적입니다. 그런데도 경상북도는 별다른 대책을 세우지 않고 있습니다.
화장품하고 식품 분야의 수출에 있어서 통관상의 애로사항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대응을.
중국 내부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고향이자 사드 배치 지역인 경상북도에 대해 전면적인 제재를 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연말 이런 내용의 기고문이 중국 관영 매체에 실렸습니다. 김관용 경북지사는 사드 배치 강행 발언을 계속해 결과적으로 중국의 자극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사드 문제를 처리할 때까지 계속할 겁니다. 전방위적으로 지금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보복을 하고 있습니다. 인정 중심의 사회에서 이 경우에는 법대로 하자 그래가 준법 정신을 갖다 내세워버립니다.
중국이 외교적 갈등을 경제보복으로 연결해 목적 달성 때까지 멈추지 않았던 사례는 지난 2000년 마늘 파동 때 이미 경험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사드 보복에 따른 대책반부터 당장 꾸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